자, 꼬리잡기 여러분 잘 하셨죠? 그러면 꼬리잡기 끈을 정리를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꼬리잡기 끈을 보면은 여기 매끄러운 부분과 뒤집어 보면은 보풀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러분이 하는 방법은 매끄러운 부분이 보이게 바닥에 놔주세요. 놓은 다음에 매끄러운 부분끼리, 매끄러운 부분끼리 접는데 여기 보면은 까칠한 부분 앞에까지 보풀, 보풀하기 부분이 나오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한 번 접고 다시 반절로 두 번 접어주세요. 지금 보풀하기 부분이 위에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다시 또 한 번 접어주면 총 세 번을 접었죠. 세 번면, 세 번 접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세 번을 접은 다음에 여기 거칠한 부-, 거칠한 부분으로 덮어주면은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